토론하는아이들의 토론은 교재에 어떻게 적용되어 있나요? 토론하는 아이들의 수업은 매 주차 토론하고 토론한 내용을 글로 쓰고 발표하는 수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재에는 매 주차 다른 토론 기법과 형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초급까지는 십오 가지의 토론 기법이, 중급에서는 삼십 가지의 토론 기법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중급 이후에는 파워 디베이트, 하이 디베이트라는 토론 디베이트 전문 프로그램을 통해 의회식, 퍼블릭 포럼, 시더, 원탑, policy debate 등 디베이트 형식에 접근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런 디베이트 전문 프로그램을 마치면 테마 논술, 이슈 논술 등에 제시된 토론표만으로도 얼마든지 수준 높은 디베이트를 펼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특히 중등의 실전 논술, 문학 톡톡에서는 사회, 시사와 연결해 디베이트를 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체계적이고 유기적으로 연계되어 토론 디베이트 논술이 되는 프로그램은 국내에 토론하는 아이들이 유일합니다. 감사합니다.